48번입니다. 1에서 연속일 때 AB가 1보다 클 때씩 나왔죠. 1보다 작거나 같을 때씩 나왔죠. 자, 얘 1차지? 그럼 결론은 뭐냐면 1보다 작을 때씩 극한과 함수가 좀 똑같을 거야. 그 얘기는 일단 x가 1보다 클 때 그때 이 함수의 극한값이랑 x가 1보다 작을 때 함수의 극한값이랑 1는 함수값이 서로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근데 1보다 작거나 같은 식이니까 1에서의 작극한이랑 1에서 함수값이 서로 같을 거라고. 1차니까. 그래서 1 플러스 b랑 여기에 1에서의 극한값이죠. X가 1의 오른쪽에서 올 때 그때 식이죠. 요거 극한값이 같으면 돼. 요 얘기인 거야. 자, 분모 1로 갑니다. 0 되죠? 분자도 뭐 나와야 돼? 0 돼야 되네. 그럼 분자도 0이니까 당연히 알다시피 0분의 0꼴 루트 2 플러스 a가 0인 거고 a는 마이너스 루트 2인 거고, 다시 쓰면 1 오른쪽에서 올 때 요렇게 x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2인 거고, 자, 루트 나와 있으니까 뭐 해줘? 유리화하죠? 제곱 빼기 제곱하니까 x 빼기 1 남아요. 분자. 분모 x 빼기 1 있었고 여기에 루트 x 더하기 1 마이너스 루트 2가 있었고, 자, limit x 1로 가는 거 써주셔야 되고요. 오른쪽에 있죠? 약분. 자, 1 넣으면 플러스죠. 미안. 1 넣으면 루트 2가 두 개네. 2 루트 2분의 1이네요. 그게 몇이다? A 플러스 1 플러스 B랑 같다. 됐죠? 그래서 뭐 해주면 돼? 양변에 1을 빼주시면 되는 거네요. 여기까지입니다. 그래서 결론은요, B는요 2 루트 2분의 1 빼기 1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48번의 답은 지금처럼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조금 더럽게 나와요.